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삼백육십삼 회 국회 임시회 제육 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개의하겠습니다. 먼저 존경하는 어, 윤준호 의원님 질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해운대 윤준호입니다. 행정안전부 장관님께 질의드리겠습니다.
예.
에, 문재인 대통령의 핵심 공약 중 하나가 그 자치분권이었습니다. 중앙정부 권한의 정부 이양과 지방재정 확충을 통해 풀뿌리 민주주의를 구현하고자 함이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은 취임 이후에도 상당히 높은 수의 연방제 수준의 지방분권을 이야기하고 계시지만 집권 일 년이 지나도록 가시적인 성과는 없다는 게 일반적인 평가인데 장관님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모든 그런 에너지와 여망을 담아서 그걸 이제 개헌 안에다가 그 반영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현행 헌법에 거기 한 두 개 조항 있는 것을 한 열 개 조항 이상으로 어, 편성을 하고 했는데, 뭐 그게 현실적으로 어, 국회에서 어, 통과되지 못했기 때문에 저희들이 두 가지 축, 하나는 어, 지방이양 일괄법을 제정을 통해서 각 부처의 권한들을 대거 어, 지방으로 넘기는 어, 방안을 강구하고 있고요. 어, 재정에 대한 부분들은 어, 아직 정부 내에서 어, 그동안 어, 기재부 등 재정당국하고 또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좀 더 아직 조정할 여지가 있어서 그건 아직 대통령님께서 결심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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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알고 싶은 내용을 말씀하셨는데요. 지방분권의 핵심은 지방재정의 자립과 자치법권, 자체인사권입니다. 중앙정부의 과도한 권한을 순차적으로 지방정부를 이양시키는 것이 사실 핵심입니다. 그러나 최근 정부의 이런 논의가 점차 후퇴하고 있다는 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범정부 재정분권 티에프가 재정분권안을 청와대에 보고했지만 사 개월이 지난 지금까지 청와대에서는 아직까지 재정분권안을 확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치분권위에서 발표하기로 한 자치분권 종합계획에서도 지방정부에서 꾸준히 요구해오던 지방세 결정권과 자체 인사권 등이 모두 빠졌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장관님, 이런 수준의 지방분권 계획안 수준이면 문재인 대통령이 구상한 자치분권 로드맵에 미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역행했다고 본 의원은 생각하는데 장관님 생각은 어떠합니까?
예, 의원님 뭐 아시겠습니다만은 지방세 결정권 문제는 우리 헌법은 조세법률주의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어, 뭐 이 부분은 어, 의회에서 좀 신중한 토론 논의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자체 인사권 부분은 어, 어, 인구라든가 어, 어떤 면적 이런 등등을 종합을 해서 어느 정도의 가이드라인을 어느 정도 합의한 수준에서 아마 대폭 이번 지방이양 일괄법을 넘길 때 그 내용을 포함하려고 합니다. 뭐 각 지자체별로 해서 과장의 숫자가 어떻고 국장의 숫자가 어떻고 이런 것까지 통제를 한다는 그런 어떤 비판을 계속 이어갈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의원님도 이해하시겠습니다만은 각 지자체별로 <laughs> 전부 다 아무래도 이제 서로 간의 경쟁적인 압박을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자치단체장들께서도 우선은 어, 좋은 공무원들을 많이 확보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으시겠지만 자칫하다가 또 국민들이 보기에는 결국은 자리만 늘린다라는 또 그런 문제도 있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는 그런 합의가 필요합니다. 다만 의원님도 아시겠습니다만은 어, 지방 분권을 하는데 제일 어려운 점은 우리 사회가 어, 지역별로 이 양극화가 너무 심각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수도권과 지방이 가지고 있는 이 엄청난 격차를 현행의 어떤 제도를 그대로 도입해서는 도저히 어, 우리가 원하는 지방 분권과 그리고 골고루 잘 사는 대한민국이라는 가치를 동시에 만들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어떤 형태로든지 어, 소위 조정이나 균형장치 내지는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의원님께서 우려하심에도 불구하고 조금 진도가 더딘 건 사실입니다.
예, 예. 어, 결국 지방분권의 핵심 본질은 재정의 문제거든요. 대한민국의 중앙정부의 권한이 집중, 네, 집중된 구조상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나머지 제도 개선은 수박 겉핥기식의 대책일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칠월 삼십일일 자치분권위원회가 발표한 지방이양 일괄표, 아, 일괄법 내용을 살펴보면 열아홉 개 부처의 오백십팔 개 국가사무를 지방정부로 이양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국가사무를 지방정부로 이양하면서 지방재정 조달 문제에 대한 논의를 없다면 이는 오롯이 지방정부의 재정 부담을 넘어갈 것이라 보는데 장관 이에 대한 생각은 어떠합니까?
예, 뭐 의원님 우려대로 어, 그렇게 권한을 넘기고 사무를 넘기면서 어, 거기에 따른 재정에 대한 아무런 그림이 없이 그렇게 넘길 수는 없고요. 뭐 거기에 따른 부분들은 어, 어, 저희들이 또 그 어느 정도의 어떤 재정이 소요가 되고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같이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넘길 텐데 다만 요즘 워낙 어, 뭐 경제적인 어떤 상황 자체를 돌파하려고 하는 재정 당국의 입장도 있어서 저희들이 어, 뭐 이렇게 반드시 얼마를 넘겨라든가 이런 식으로는 못하고 현재 재정분권 티에프의 안하고 또 현실적으로 우리 재정이 감당할 수 있는 중앙정부가 감당할 수 있는 어떤 몫하고 이런 것 사이에 좀 조정의 시간이 좀 더 걸리는 것 같습니다.
예, 연내에 지방분권 관련 세부안이 나오지 않으면 법률안 개정 물론 예산 반영도 쉽지 않기 때문에 본격적인 실행은 더 미뤄질 것이고, 이렇게 되면 결국 자치분권 추진은 허지부지돼 사라질 것이라고 어, 우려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일각에서는 지방분권의 핵심인 재정권과 관련하여 예산을 쥐고 있는 기획재정부가 지방세 이양 확장에 대하여 매우 부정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심지어 지방분권의 가장 큰 걸림돌은 기재부 관료라는 말까지 지방정부 현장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기재부 어, 차관님,
예, 이 차가 나와 있습니다.
예, 예. 지방세 이양과 관련한 기획재정부 입장은 정확히 어떻습니까? 언제쯤 개정안이 나올 것이라 예상하십니까?
우선 그 기본적으로 그 위원님께서 지적하신 그 지방분권의 핵심은 자치입법, 자치인사조직권, 그리고 그다음에 재정 운영권입니다. 그런 면에서 전적으로 거기에 대해 공감을 하고요. 여기 이걸 위해서는 지금 지금 저 방금 전에 말씀 주셨던 사안 중에서 그 지방 그 지방이양 일괄 아, 일괄 이양법 같은 경우에는 거기 있는 내용들은 본질적으로 보면 각종 그 인허가 사무 이런 것들 중심이기 때문에 재정에 관한 내용은 거의 그 영향 큰 영향이 없습니다.
네.
중요한 것은 국가가 수행하고 있는 기능, 사업 이것을 지방자치단체들이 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그러자면 우선 첫 번째로 중앙정부가 수행하고 있는 그런 기능, 사업의 이양이 우선은 검토돼야 되고요. 이것과 함께 지방자치단체들이 제대로 그 재정 운영의 자율성을 가질 수 있도록 재정 운영 시스템을 또 바꿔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것을 또 뒷받침해 주는 것이 인사 조직의 운영의 자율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그 서로 따로 떼어서 지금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보고요. 저희는 그 가급적이면은 지방이 지역 그 주민과 밀착된 그러한 사업들, 기능들 이것은 뭐 대폭 이양을 했으면 하는 것 바람이고요. 이것과 함께 시스템도 좀 고쳐주는 작업을 같이 해야 된다는 입장 갖고 있습니다. 다만 이 구체적인 그 지방 이양 대상 그 사업, 기능 여기과 관련해서 구체적인 지금 뭐 방안이 좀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규모라든지 여기에 대해서. 그래서 이런 것들과 함께 같이 한번 그 행정자치부나 이게 행정자치, 행정안전부나 기획재정부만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전체 부처하고 다 관련이 있습니다. 이, 이 지금 단순하게 뭐 인허가 업무 이양 같은 경우와는 달리 사업을 통째로 사업이나 기능이 넘어가, 넘어가게 되면은 중앙정부의 조직과도 관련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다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지방이 실질적으로 대폭 그 사업을 자율적으로 할 수 있게 하고 거기에 소요되는 재원은 재원인 규모가 얼마가 됐든지 간에 그 이양, 이양을 할 수 있다는 그런 그 반드시 이양이 돼야 된다. 재원과 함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만 그 부총리께서도 저 지난번 출석하셨을 때 답변하셨듯이 이런 지방 이양이라든지 구체적인 이런 그 지방 그 분권에 관한 그 실질적인 이런 것들이 계획이 어느 정도 그 나올 수 있다고 하면은 재원 이양에 관한 한 그 뭐 일정 부분 좀 먼저 갈 수도 있지 않겠느냐. 시차가 있게 뭐 먼저 좀 가고 나중에 구체적인 방안들이 나오면은 거기에 따라서 그걸 합의해서 추진할 수 있도록 하자 이런 거 갖고 있습니다. 전혀 그 기획재정부 또는 재정당국이 그 재정당국이 그 생각도 위원님의 생각하고 아주 같다고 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예, 결국 이 문제는 중앙의 재정과 조직을 관리하는 기획재정부와 행정안전부가 본인들 권한을 어느 정도 양보를 하느냐의 문제입니다. 기재부와 행정부의 지방분권 논의에 임해야 된다고 예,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수고하셨습니다. 먼저 존경하는 어, 윤준호 의원님 음, 질의 부탁드립니다.
예, 어, 경찰청장님께 질의드립니다.
네.
청장님, 지난 이십일 일 이천십오 년 발생한 고 백남기 농민 사망 사건과 관련하여 진상조사위 발표가 있었지요.
네, 네.
진상조사위원회에서는 경찰이 직접 유가족의 사과와 손배소 취하 등을 권고했는데 유가족에게 사과를 하셨나요?
전임 청장님께서 세 차례 사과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저 또한 어, 유가족과 협의하여 어, 예, 유가족의 의사를 존중해서 여러 가지 사과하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예, 또 어제는 쌍용차 노조 진압 과정에서 대테러 장비 유입 등의 과잉 진압 과정에서 청와대에서 이명박 전 대통령이 최종 승인했다고 발표했고 이에 대한 정부의 사과를 촉구했습니다. 이에 대하여서도 사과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그 부분은 어, 제가 직접적인 저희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좀 검토를 해서 판단을 하겠습니다.
이번 고 백남기 농민 사건뿐만 아니고 경찰의 집회 및 시위 현장에서 인권 유린 사건은 무수히 많은 사례가 있습니다. 경찰의 보호 차원이라고 주장하기에는 경찰의 공권력의 대응은 너무나도 무자비하고 폭력적이었습니다. 용산 참사, 쌍용차 불법 해고 농성, 밀양 송전탑 시위 진압 등 경찰은 그동안 불법 시위, 시위를 진압한다는 명목하에 경찰이 오히려 불법적인 행위를 해온 것이 밝혀졌습니다.
경찰은 자신들의 행위를 무마하기 위해 쌍용차 노조 진압 사건의 경우 인터넷 대응팀인 댓글 부대를 조직하여 여론을 호도했고 고 백남기 농민 사, 사망 사건에서는 수술 과정에도 개입했습니다. 청장님, 과연 누구의 잘못이 더 큰 것입니까? 경찰의 말대로 불법 시, 집회 시위를 한 집회 참가의 잘못이 더 큰 겁니까? 아니면 경찰의 과잉 대응과 그 이후 불법 행위까지 저지른 경찰의 잘못이 더 큰 것입니까?
각각의 과거의, 과오에 대해서는 각각 법적 어, 판단에 따라서 어, 평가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집회 시위 이후 집회 참석자들은 이에 대한 처벌을 받고 구속 집행 중에 있는 분들도 아직 있습니다. 그런데 불법을 저지른 경찰 이에 대한 책임자 처벌은 있었습니까?
그에 대해서도 에, 조사에 따라 가지고 어, 필요한 조치들을 강구해 나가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해 경찰의 날에서 경찰이 과거의 잘못과 단호하게 결별해야 한다. 지난날 법 집행 과정에서 있었던 위법한 경찰력 행사와 부당한 인권 침해에 대한 진상을 제대로 규명하고 책임 있는 후속 조치가 있어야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수년간 경찰의 집회 및 시위 활동 기준에 대한 법령상의 근거 규정을 만들라고 지시했지만 경찰은 본인들 내부의 규정만 근거로 삼으며 이를 거부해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취임 이후 과잉 진압은 줄어들었다고 하지만 여전히 집회 시위 현장에서는 습관적으로 불법 채증이 이루어지고 있고 시위를 하는 시민들을 감시하고 있습니다. 청장님, 이번 경찰청 인권 침해 사건 진상조사위원회에서는 경찰의 과잉 대응 및 인권 보호에 대한 제도 개선을 권고했습니다. 이에 대한 제도 개선 방안을 어떻게, 어떤 내용으로 마련하시겠습니까?
네, 그 공고한 내용의 상당 부분은 현재 저희가 제도 개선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 가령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어, 채증의 경우 같으면은 어, 과거와는 달리 지금은 어, 불법 행위가 이루어졌을 때 지금 채증하는 식으로 제도 개선을 하는 등 집회 시 자유를 보장하는 어, 방향의 여러 가지 제도 개선을 하고 있으며, 또 공관에 담긴 인권침해 방지라든가 또 인권심, 어, 인권 보호, 헌법 수호를 한 경찰의 역할에 충실하라는 그런 공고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가 적극적으로 검토해서 제도 개선을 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시위 집회 이후 경찰의 불법 행위에 대한 경찰 내부 감사 및 진상조사 및 책임자 처벌도 이루어져야 한다고 보는데 이에 대한 청장님 의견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고한 내용의 취지에 따라 가지고 저희가 제도 개선을 해야 될 부분들은 어, 제도 개선을 적극적으로 하겠으며 어, 후속 조치에 대해서도 어, 검토해서 공고한 어, 취지에 따라서 저희가 적극적으로 후속 조치를 해 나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